상대 스나 많아가지고
롱 나왔다 롱 나왔다 롱 나왔어. 어 빠졌다 롱 롱 빠졌고.
어, A, 아, 로.
아아 아, 뭐야.
비숏다운이고
롱롱롱 비롱 나 하나야 하나 하나 하나.
아, 씨, 아니.
롱 하나야 롱 하나. 다운 다운 다운.
이롱다운. 어, 다이지 나머지.
어, A다, A다, A였다.
다운 다행.
형 내가 인부해줄게.
대, 대놓고 던지기? <laughs> 못 피했구만. 하나 필.
아, 필, 오른쪽, 오른쪽. 형, 형, 오른쪽. 바로 오른쪽.
안에 둘이야 안에 둘. 대잡으면 필이다.
아
잠깐만, 필.
어 졌다.
시간이 없어.
에필이야 에필.
까비. 이거 창짤 하나 피 삼십.
아!
야 삐롱
하나 줄 엇박아.
형 바꿔.
철다리 뛰는 거 말해줘야 된다?
몰라 몰라.
호차 호차 형 하나 더. 일 층 형.
이거 흰방 다운 흰방 다운.
언더 째는 중.
안 보이고 폭 하나 먹자. 언더파 안 맞았다. 고동 피오십이래. 야 쓰리까
언더.
쓰리까 있었어?
음.
이게 안 보이는데?
야마 탈 거면 말해줘. 나 철다리 뛰, 띄워줄게 같이.
나 못해 나 필이야.
야 이거 깊게인데 뭐 폭 있는 사람 없. 아 없네. 야 와, 큰 창, 큰 창. 락정면 락정면. 철다리 철다리. 라커 라커 라커.
다운 다운 락, 락 다운.
나이스. 뛰어봐 라커 뛰어봐 라커 뛰어봐 라커 뛰어봐.
뛰는 중 뛰는 중. 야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.
야 설디 있다.
다운 다운 다운.
나이스. 이 단 설? 형 앉아줄게.
기다려.
철다 지나가 봐. 철다 지나가 봐줄게.
야 오면 잡아줄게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 철다 안 없거든?
에.
나 로게만 쨘다. 로게 로게.
로게 로게 로게만 찐다며.
오케이.
야.
야?
아이씨 흰기둥이었어? 미친놈. 이사 이사.
미안 미안 미안.
야, 언더 언더 언더. 철다리야? 철다리. 어나 필.
아 설다
야.
이 후방이야. 오동 깊게 아니면은 그 필필.
쓸강. 쓸강. 쓸강 다운. 다운, 다운, 둘 다운.
나 어깨 밀어줄게.
어, 또 이단설 이단설 이단설이 앉아줄게요. 아, 앉아봐 앉아봐.
어깨는 올게 나.
야, 왜 해봐.
어깨 없어. 어깨 없어.
여기 언더 먹어놨나?
아, 그 철다리. 다운, 다운, 다운.
라커 라커. 나이스.
오케이 오케이. 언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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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더
어형 샷건 존나 잘 쏜다.
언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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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더.
와, 다음에.
엔둘. 아 자꾸 해도 맞아.
잠깐 필이야.
일단, 아,
행기동 둘이었어.
에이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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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설대 애설대 애설대. 연결 다운에 애설대 하나 있다.
연결 이거 연막 쓰나요?
깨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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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백이야. 애설대 하나 필에 깨벽 피백.
내려온 거 없어.
샷건 필이래. 필 다운 하나 더 있다. 이거 생각한 거 조심해. 나이스. 나이스.
와, 진짜.
왜?
까비, 까비. 나 센인인데? 센인 하나 다운. 하나 둘 다운.
이거는 필.
A 밀어줘, A 밀어줘. 하나 다운.
어, 어, 무조건 해줄게.
아, B 엇박을 외쳐. 그냥 센으로 안전하게 하지. 슛 나왔어. B슛 나왔어.
아니, 땡기는 거 모르는 거지.
아, 이거 뒤만 봐주지. 내가 세 명 잡았는데 센.
절대 저런 거 모르긴 한다.
음, 이거 A 지르는 거 같아. B방 하나 다운.
뭐야? 이단에 들어온 거 같은데?
하나 더 다운.
나 막상 상밖에 안 걸렸어.
센, 센, 센 다운. 거기 불배일 거야, 불배. 아이고.
Nope.
나이스.
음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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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에이 니꺼 먼저 니꺼 먼저 니꺼 먼저.
아, 에방 에방 둘 에방 둘.
아,
다운 다운.
잡을 수 있다 잡을 수 있다. 아 까비. 심지도 출동 심지도 출동. 잠만 쳐봐 잠만 쳐봐. 피 없어요?
에방 뒤졌어. 에방 있어 하나.
오 간다 간다 나이스.
아 씨 아니 와.
<laughs> 해냈다 해냈다.
나이스 피일다. 에방 뒤져.
오, 잘, 형, 황파인이다.
야, 마차 마차 애설 때 애설 때 뒷길.
황파이다 황파이다. 아 이까지 이까지.
어 애설 때 둘 들어왔어.
이까지 이까지. 어,
좋은데?
어 뭐야 쟤. 와 나와 있구나.
겨드랑이 털이 말린다고? 어. 시장.
나 맞춰 먹었어?
아 비기고 아 비기고 필 비기고 필. 얘도 필 있어.
일단
다운 나이스. 애설 때 클인 거 같은데 방금? 아닌가?
뒤에도 되잖아.
미안하.
일단
이거 A에 적배 조심해봐. 적배. 베이스 조심해봐. 적배 조심해봐. 폭 갔어.
어, 이러고 있어.
여기 왔다.
어디야?
필이야 필.
개구인 거 같은데?
개구야.
필이들 편하게 형들.
하나 봤다. 아, 아. 밀어봐. 나이스 나이스.
울배 조심. 울배 조심.
그래 보고 있어.
보고 있어.
어예.
다 보고 있어 우리.
얘 피따길이거든. 도망갔나?
나가서
우리 다 보고 있다.
응.
피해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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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왔다 울베 왔다.
응.
비대문 쪽으로 온다.
보는 중이야.
새길로 왔어. 대문 말고.
어, 이 아프리한테 죽겠는데?
나이스.
아, 잠깐만.